이번 선거는 막대기를 꽂아놔도 그 막대기가 이길 만한 선거였어요. 제가 만약에 국민의힘 후보로 나갔으면 전 제가 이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지금까지는 페미니즘의 주장, 신지예의 주장에서 논리적인 오류를 많이 지적해왔는데 오늘만큼은 논리가 아닌 주장하는 방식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신지예의 발언을 굳이 억지로라도 진짜 진짜 좋게 표현하면 이준석은 호불호가 갈리는 발언들을 하고 신지예는 누구나 맞다고 생각하는 발언을 합니다. 정말 의아하실 겁니다. 신지예가 누구나 인정하는 발언을 한다고? 과연 어떤 얘기들을 했는지 한번 봅시다.
그렇다면 20대 청년들을 위해서 성평등 정책 뭐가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50대, 60대가 겪어왔던 성평등과 20대, 30대가 겪어왔던 성평등에 대한 정의부터가 달라졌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50대, 60대 같은 경우에는 뭐 유교 사회부터 이어진 가부장제의 영향을 강하게 받던 세대다 보니까 실제로 여성에 대한 여러 기회 박탈이 있었습니다. 교육의 기회도 그렇고 아니면 뭐 재산상의 불이익도 있었고요. 이번에 오세훈 시장 내곡동 땅만 해도 보십시오. 딸이라고 8분의 1밖에 상속 못 받았잖아요. 이런 거는 보면은 굉장히 그 당시에 남성들이 이득을 본 지점이 있는 겁니다. 그럼 그것에 대해서 보정을 하는 것이 오히려 성평등에 가까워지는 것이고요.
5, 60대에게는.
아, 그렇죠. 40대까지도 그런 것을 보정해가지고 만약에 지금까지 겪고 있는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은 적극적인 시정 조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20대, 30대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제가 봤을 때는 교육기회 제한이라든지 재산상의 불이익이라든지 여러 사회적 불이익이라는 것이 거의 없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저도 85년생입니다마는 82년생 김지영이 묘사됐던 것처럼 뭐 여자라고 해서 반찬을 안 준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카페에 놀러 갔는데 맘충이라고 놀린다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저는 겪었다는 얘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아니면 공부해야 되는데 너는 여자니까 대학을 가지 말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적어도 80년대생, 90년대생에게는 일어나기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거꾸로 어떤 할당이나 아니면 가산점제를 강하게 적용하는 것이 성평등을 저해시키는 역차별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것에 대한 합의가 중요한 것이지 저는 50대, 60대에 갑자기 개입해가지고 우리 때 참 여자들은 잘못한 게 많으니까 20, 30대에도 할당제를 해야 된다.
네.
아니면 뭐 성평등을 위해서 보정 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연좌에 가깝죠. 예, 밥 먹고 왔으면 밥 먹은 사람이 밥값을 내야지 왜 뒤에 따라온 세대한테 밥값을 청구합니까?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건 남성들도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20대들은 굉장히 불평등하다고 느끼고 있거든요. 성평등에 대해서. 그러면 20대를 위해서 여성 남성을 나누지 말고 가장 필요한 성평등 정책이 뭐라고 보세요?
저는 성평등 정책은 세대로도 구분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성별로도 구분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모두 공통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금 특히 20대들을 위한 성평등 정책으로는 사이버 성폭력, 디지털 성폭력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기존의 형법이나 혹은 우리 문화 관습 안에서는 오프라인 안에서의 폭력이, 오프라인에서 벌어지는 폭력이 온라인보다 더 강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주먹으로 맞고 피가 나고 하는 것이 더 폭력적이라고 보는데 20대들 사이에서는 온라인 영역이 오프라인만큼 그 지위와 권력을 갖게 된 시점에 태어난 세대들이기 때문에 온라인 안에서의 어떤 성착취 동영상 혹은 뭐 모욕이나 조롱 이런 것들이 더 큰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잘 알고 있어서 그런 것에 대한 정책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준석의 발언은 20, 30대의 성평등과 50, 60대의 성평등을 나눠서 생각해야 하며 50, 60대의 성평등을 위해 보정하기 위한 정책을 해야 한다. 20, 30대까지 이런 정책을 하게 되면 역차별이 될 수도 있다. 반면 신지예는 20대를 위한 성평등 정책은 사이버 성폭력이다. 정확히 사이버 성폭력을 어떻게 하자는 건지는 말을 안 하네요. 사이버 성폭력을 근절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 같은데 성별을 떠나 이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나요? 남녀노소 누구든지 사이버 성폭력을 찬성하는 사람은 사이코 아닌가요? 이어서 신지예는 지금 시대는 오프라인만큼 온라인도 중요해졌으며 온라인에서의 성착취 영상, 모욕, 조롱 등의 더 큰 상처를 입을 수 있으니 관련 정책이 필요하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온라인이라도 나쁜 짓 하지 못하게 관련 정책 만들자는 건데 이게 성평등 정책이랑 무슨 연관이 있나요? 성평등 정책이라는 걸 떠나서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 않습니까? 제가 시작할 때 말한 누구나 인정하는 발언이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를 하니까요. 지금부터는 더 심해집니다.
20대 남성의 표심을 잡아야 되는 민주당에서 새로운 정책들을 좀 내놨는데요. 첫 번째가 군대입니다. 심지어 청와대 국민청원이 여성 징병제 얘가 20만 명을 넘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요, 이 군에 대한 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원래 남녀 문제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군에 갔다 온 사람과 아닌 사람의 문제가 돼야 되는 것인데, 그렇죠.
그럼 같은 남성이라도 안 갔다 온 사람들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 있어가지고는 남자만 군대를 가니까 남녀 문제로 바뀐 케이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지금이라도 여야가 이견이 없어야 되는 부분은 군을 갔다 온 사람이 예를 들어 공직에 취임할 때라든지 이럴 때 다소간에 어쨌든 대우를 받는 것 정도에 합의하고 나면요. 그 다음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군가산점이 이제 헌법 불합치 판정을 받은 이유는, 자, 예를 들어서 공무원 시험을 보는데 요즘 치열하지 않습니까?
네.
99대 100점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 99점 받은 사람이 가산점을 3점 받아보면 102점이 됩니다.
군대 갔다 왔다.
그렇죠. 그것 때문에 100점 받은 여성은 어떻게 해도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나오면은 그야말로 가산점이 모든 걸 결정하는 상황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과도한 가산점이기 때문에 없앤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군복무가 원천적으로 차단돼 있기 때문에 가산점제가 이들의 기회를 박탈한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헌법 불합치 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것이, 자, 그래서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 나와 있지만은 여성 희망복무제라는 걸 이제 주장하고 있거든요. 저도 여기에 생각이 비슷한 게, 남성은 의무복무를 합니다. 거기에 여성을 이제 지원병으로 복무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저희가 이제 제시하는 겁니다. 남성들은 의무복무를 하지만은 여성들은 지금은 부사관이나 장교로밖에 복무를 못합니다. 근데 이게 3년, 5년 이렇게 최소한 복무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성들 입장에서는 1년 반 단기 복무를 하는 남성들과 같은 제도가 필요하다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희망하는 사람은 1년 반을 병계급으로 복무할 수 있는 제도를 열어주고, 그렇게 갔다 오신 분들은 동일하게 병역을 한 것으로 쳐서 가산점을 주면 되는 문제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네.
음, 저는 이 출산율 문제, 그러니까 출생률 문제 때문에 지금 현재의 군이 유지 불가능한 상태가 이미 예견되었고 그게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여든 야든 할 것 없이 머리를 모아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군 혁신을 위해서 우리 수를 어떻게 늘리고 혹은 군을 현대화할 것이냐, 그다음에 군 장병들을 위한 뭐 인권에 관련한 문제, 굉장히 다양한 문제를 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정치권이 항상 이 문제를 그냥 카드처럼 쓴다는 거예요. 항상 여성 문제, 남성 문제 갈등이 될 때마다 그럼 징병제를 하자 이 카드를 꺼내놓고 실제로 그걸 그 여성 징병제를 하자라고 꺼내놓고 실제로 그걸 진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행하게 되면 들어가야 되는 예산이나 혹은 바뀌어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냥 민심을 뭐 호도하고자 혹은 잠재우고자 이 무마용 카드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문제를 이렇게 정쟁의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머리를 맞댈 문제가 필요하다고, 머리를 맞대야 한다고 생각하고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여성 징병제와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제 모병제까지 이 다양한 여러 가능성을 놓고 많은 고민들을 해야 하고요.
네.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군대를 갔다 온 사람들에게 가산점을 주자라고 하는 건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관없이 일단 말씀하셨던 장애인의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남성만 의무복무해야 된다라는 것이 전 또 불평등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왜 여성은 의무복무가 아닌가 질문 당연히 던지고 있고 여성들도 그렇고 남성들도 그렇고 그래서 다른 방식을 고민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여성징병제와 군대 문제에 대하여 이준석은 여성희망 복무제라는 구체적인 정책을 설명하며 이런 갈등이 생겨난 원인과 왜 여성희망 복무제가 필요한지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반면 신지예는 군 문제 관련하여 각 정당에서 표심을 얻기 위한 주장들만 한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면 결국 해결책으로 다양한 여러 가능성을 두고 고민해야 한다. 이게 끝입니다. 뭐 어쩌라는 걸까요? 틀렸다고 말할 수가 없네요. 저게 맞는 말이니까요. 한 가지 방안만 두고 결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자산에 대해서 제일 불평등하다고 느껴요, 청년들이.
자산이 뭐겠습니까? 결국 집 아니겠습니까?
집.
거기다 포함해가지고 뭐 자동차 이런 것까지 결국에는 보이는 면에 있어가지고 그 아무래도 소득 격차보다는 눈에 잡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일 텐데 이게 저는 어렵다를 넘어서 가지고 불가능해진 지점들이 생겼다라는 것들.
네. 네. 자산 불평등을 해소하는 데 있어서.
그렇죠. 예를 들어 서울에서 집 산다라는 게 불가능해졌다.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에 이제 절망이 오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은 내가 예를 들어 기대소득이 얼마나 할지라도 그중에 일정 액수 같은 경우에는 항상 주거에 대한 비용으로 할당해야 되는 것이고 그 비용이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월급 진짜 한 3, 400 받아가지고 거기서 상당 부분을 이제 내야 되는 상황까지 되게 되면은 절망으로 이제 치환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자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급을 이제 확대하겠다는 오세훈 시장의 정책이라는 것이 얼마나 추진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고요.
네.
지금 시점에서 규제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은 약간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약에 지금 이 사태에 대해 가지고 공급을 늘리지 않고 규제 일변도로 가게 된다면은 집 자체의 공급이 계속 딸려가지고 가격 상승은 막을 수 없고 세금은 더 올라가는 상황을 이렇게 뭐 불을 보듯 뻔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오세훈 시장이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언급을 한 뒤로 일시적으로 지가가 상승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우려를 하신 분들이 많겠지만은 그래도 장기적으로 공급책은 결국 가격을 안정시킨다라는 측면에서 다소 이제 뭐 중간 과정에서 우려 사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꾸준하게 추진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자산 자체가 가장 불평등하다고 청년들이 느끼고 있어요.
저는 주택의 공급이 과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의아함이 있습니다. 특히 청년의 관점에서 보면요. 서울에서 집이 아무리 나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평생 벌어서 내 임금으로는 서울에 집 한 채를 사지 못하는데 어떻게 청년들이 그 공급 문제에 신경을 쓸 수 있겠어요. 저는 지금 청년들은 이 자산 문제를 또 뛰어넘어서 노후에 관련한 고민, 그다음에 내가 어떻게 지금 있는 이 삶을 좀 뛰어넘어서 조금 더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가 어떻게 잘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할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실질적인 걱정이 있다고 생각해요. 임금은 쥐꼬리만한데 물가는 너무 높고 빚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고, 다른 사람들은, 우리 윗세대들은 조금만 노력하면 뭐 집 한 채 살 수 있었고, 먼저 정보 알아서 투기해서 아파트 한 채 나오고, 그 안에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자산 불평등은 결국 공정성과 연관된 문제라고 생각하고 단순히 공급의 문제가 아니다.
네.
어떻게 우리 사회에 이 자산 불평등, 소득 불평등을 줄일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저는 문재인 정부가 공급을 막은 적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 규제를 규제 정책을 하긴 했지만 민간으로도 재건축 재개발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근데 그것만 보면 안 되고 어떻게 임대주택을 좀 확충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서울 중심적으로 서울로 모두 다 몰리게 만드는, 결국엔 수십 년 지나면 모두가 다 파산할 수밖에 없는 이 시스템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그 해결책을 각 정당이 내놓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산 즉 부동산 관련하여 이준석은 규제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고 장기적으로 공급해서 안정시켜야 한다. 신지예는 공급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든다면서 이번에도 반박적인 내용으로 얘기를 시작합니다. 단순히 공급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자산 불평등, 소득 불평등을 줄일 수 있는지 고민이 필요하다. 지금 이 시스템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근본적인 해결책을 각 정당이 내놓아야 한다. 이번에도 역시 부동산을 안정시킬 수 있는 해결책이나 방법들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네, 서울의 청년들이 지난 10년 동안 세대 내 불평등이 굉장히 심각해졌다고 인식을 했거든요. 10년 동안 지켜보니까 불평등해졌다. 그럼 앞으로 10년 동안 무엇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기본적으로 의식주가 해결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렇죠.
주 문제에 있어가지고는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최소한 뭐 실거주 목적으로 한 채 정도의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정도의 주택 정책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그 주택이라는 것도 젊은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적절한 구조로 적절한 형태로 공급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과거에 서울에 이제 강남 지역이나 이런 데 보면은 50평대, 60평대 이런 아파트 사는 분도 있었어요.
네.
그때는 왜냐하면 지금보단 대가족 형태로 생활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이 있는 건데, 지금 그런 곳 가보면은 관리비 많이 나오고 무슨 뭐 별로 허전하고 이래가지고 싫다고 해가지고 작은 평수로 다시 이제 재구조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게 뭐겠습니까? 시대상이 바뀌면서 주택이라는 것이 알맞은 형태로 공급돼야 되는데 그걸 30년 동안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건 꼴이 난 거거든요. 저는 결국 행정을 하는 사람들이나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그런 수요를 잘 파악해서 변화를 줘야 된다. 의식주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의도, 식도 거기에 따라 다 변하고 있습니다. 이미.
네.
먹는 문화, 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가정에서 주방이 차지하는 비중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건 다 반영해야지 이제 도시 생활 모델이 나오는 것인데, 주가 지금 가장 반영이 느립니다. 주는 지금까지도 보면 항상 판상형의 똑같은 아파트 형태로 다시 지을 수도 없고 이런 형태로 남아있거든요. 저는 의식주에 있어가지고 젊은 세대가 좋아할 만한 형태, 그런 어떤 문화를 만들어낸다 봅니다.
네. 주에 대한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된다.
네.
20대 청년들이 세대 간 불평등이 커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계층 간 사다리가 없어졌다는 것이고 자신의 삶을 조금 더 레벨을 올리기 위한 방법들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좀 뜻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르게 이야기하면 과연 그게 청년만의 문제인가 저는 묻고 싶어요. 지금 한국은 노인 빈곤율 1위고 노인 자살률, 물론 청년들도 자살률이 높지만 노인 자살률도 1위에 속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시는 이어령 선생님께서 예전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청년은 늙고 노인은 죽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는 우리의 문제가 단순히 20대 문제, 그래서 기성세대가 20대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그냥 딱지 붙이는 것 혹은 그냥 그렇게 호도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20대들도 다른 세대들과의 소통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달라도 성별이 달라도 혹은 정체성이 달라도 연대의식을 갖고 우리 이 공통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하는 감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감각 아래 정치인들이 해야 하는 의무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저는 소모적인 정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해법에 대해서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할 시간이고 대통령이 두 번 바뀔 시간이에요. 그 정권 교체의 시간 동안 각 당에서 전 제대로 된 정치를 보여줬으면 좋겠고 근본 근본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미래와 일상의 행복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고민하는 시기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뻔한 얘기지만 제가 다시 반복하는 건 우리가 이걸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 10년 뒤에 정치권에 대한 한탄을 계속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고요.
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기성 정치인이 해결을 못한다면 지금 20대 새로운 세대들이 정치적 목소리를 결집시키고 우리들의 의견을 제대로 피력할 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치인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른 세대들, 특히 20대 청년들의 정치적 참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세대 간의 불평등 문제에 관해 이준석은 주택 문제를 꼽으며 실거주 목적으로 한 채 정도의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 신지예는 모두가 고민해봐야 하고 각 당에서 제대로 된 정책을 보여주면 좋겠다. 이번 주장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자기 스스로도 뻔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네요. 요약해보자면 같이 출연한 이준석의 경우 사회자의 질문에 대해 문제의 해결 방안을 앞이나 뒤에 붙여서 발언하며 문제의 발생 원인이나 해결 방안이 필요한 이유에 대하여 덧붙이며 답변합니다. 반면 신지예의 경우 거의 모든 대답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제시하지 않고 너무 뻔한 얘기들만 합니다. 서울시장 후보에도 도전했던 사람이 맞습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방향이나 문제 해결 방안은 없는 건가요? 관련 전문가로 프로그램에 나와서 1 더하기 1은 2다 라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만 하고 있으면 어쩌자는 건가요? 좀 더 자신만의 생각을 담은 주장을 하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수고요.